스토리 영상이라서 봤는데 어디에 스토리가 있는 거지? <laughs> 아무튼 스토리 영상에서 놀랬, 놀랐는데 저는 당한 기분이고요. 이거 모바일 게임인데 자체적으로 이게 지원이 돼요. 막 애플레이어 이런 거 없이도 바로 그 컴퓨터에서 실행이 돼요. 잠깐만. 와, 이거 굴곡이 따라 손 흔들리는 거 거의 나오는 거야? 모바일 게임 이래도 돼? 좋아, 이제 큰일 났는데? 이제 두 시간, 두 시간 걸릴 그거 나왔는데? 민두가 되었어요. 민두는 아니지만 아무튼 민두가 된 저의 캐릭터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드디어 게임을 시작할 수 있게 됐어. 아이, 파란 눈 괜히 했어. 머리색 바뀔 줄 알고 파란 눈 했는데 귀신 됐네. 아, 자동 길찾기. 네, 일단은 조작은 익숙한 느낌?
죽여라!
누구 맘대로.
용케 여기까지 버텼구나.
아, 컷신 자체가 그거네요. 아예 인게임 컷신이네?
Two thousand years later.
신부님이 나섰을 때 얼마나 빠른지 꼭 번개 같았어요.
아, 이런 것도 있네. 그냥 뭔가 계속 뭘 퍼주네. 와, 일러, 일러도 다 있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스크롤이 끝이 없어? 어, 갓겜! 판다랑, 판다랑 호감 조작할 수 있어. 갓겜! 어, 뭐야! 아, 콜라보가 춘식이랑 라이언이었어? 뭐야, 대박. 이런 거 입혀놓으니까 되게 잘 어울리잖아. 얘 화장 진해가지고. 되게 되게 한국 고딩 같아. 어, 너무 귀여운데? 우와! 뭐야, 왜 이거 갓겜이야? 좋아, 가자. 아까 열아홉 장 있었지? 아, 이걸 눌러야 되는 거구나.
송나라는 저에게 운명이 아니라
아, 이거는 조각을 뽑은 거고, 얘를, 얘를 하나 뽑은 거고.
나중에 저도
성녀는 세상을 지키고.
칼은 동료.
언젠간 저도 보란 듯이.
초심자의 행운 이런 거 아직 없네.
송나.
어, 뭐야?
땅콩 좀 사오도록 하지.
전설이래. 전설이 좋은 거야? 이거 좋은 거임? 이거 좋은 거임? 이거 좋은 거임? 진짜, 진짜 머리가 띵한디? 뭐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왜 모바일 게임 이렇게 콘텐츠가 많다고? 아, 전 이거 결투인가? 예? 오십팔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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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하라는겨? 쟤 오십팔인데! 이게 그래도 그게 있나 보네? 그, 그게 있나 보네. 그, 그, 이게, 이 보정이? 결투 보정이? 이거 조작만 익숙해지면 진짜 재밌겠는데? 간만에 보는 그런 옛날, 옛날에 그, 한 이천십, 이천 년도 중반? 그때쯤 하죠. 아, 엠엠오알피지 그런 기분인 것 같아. 게임이 그런 수준이란 게 아니라, 게임에서 만나는 그 재미라고 해야 되나? 그니까, 이 정도면 솔직히 납득할 수 있는 수금이지. 패키지랑 그 매일매일 혜택 주는 거, 이거랑 그냥 추가로 코스튬 이 정도만 지르는 거지. 이런, 이 정도만 지르는 거잖아, 지금. 진짜 그 콘텐츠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계속 했는데도 솔직히 커마한 시간 빼더라도 진짜 계속 했는데 끝이 안 나. 나 하우징도 못 보고 끄는 거야, 지금. 그냥 솔직히 자려고 누워서도 이거 좀 만지다가 될 것 같아. 아니 진짜 게임 지금까지 하면서 아까 그 가이드도 그렇고 그 훈련장도 그렇고 그냥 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까지만은, 지금까지만은? 계속 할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진짜 플레이하면서 욕심만 안 내면은 확실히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만 하고, 그러니까 과금 유도를 계속 부추기는 게 초, 초, 부추기는 거를 되게 초반부터 필요하다고 느껴져가지고 내가 모바일 게임을 안 하는 거였거든? 근데 그 과금 유도의 피로도, 피로도가 없고, 난 무엇보다 배경 구경하는 걸 되게 좋아해. 내가 지리교육과 출신이잖니. 어, 지리교육과 졸업을 못했어도 이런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보는 걸 좋아하는데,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한 것도 되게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에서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한 거지. 게다가 괜히 좋아봤자 렉만, 렉만 걸리지, 배터리만 녹지, 핸드폰만 뜨거워지지. 지금 여름인데, 그치? 어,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야. 순수하던 시절에 엠엠오. 그때도 순수한 건지 모르겠지. 아무튼 솔직히 그때는 막 그 랜덤 박스나 랜덤 강화 막 깨먹고 이러는 건 없었잖아요. 막 강화가 유료고 막 그러지 않았으니까. 내가 그 불, 어, 그 게임을 하다 왔으니까 느껴지는 건데 진짜 옛날에 그 순수하던, 앞으로 얼마나 운영을 잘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솔직히 여기 게임사가 텐센트, 텐센트잖아요. <laughs> 그래도 막 그렇게 쪼들리는 회사는 아니니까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해. 더 핥아보고 싶지만은, 어, 더 찍어 먹어보고 싶지만 나 이제 내일 행사니까 자러 가야 돼. 이런 게임이 잘 돼야지 이 게임을 보고 아, 나도 저런 게임 만들어야지, 저런 게임도 살아남을 수 있구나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임사가 늘어날 테니까.